수많은 주린이들의 심장을 흔드는 삼성전자 주식. 부동의 1위 기업의 주식이니까 당연히 비싸겠거니 하고 주가를 확인해보면 뭔가 이상해. 2021년 10월 기준으로 삼성전자 주가는 69,200원이야. 응? 네이버가 39만 4천원인데? 왜 삼성전자보다 네이버가 더 비싼 거야? 왜 그런데도 삼성전자가 1위 기업이라고 하는 거지? 보통 어떤 기업이 1위라고 할 때 그 1위는 인지도나 매출액일 수도 있겠지만 이 경우는 시가총액을 말하는 거야. 시가총액이 뭐냐고? 한 주당 가격에 발행 주식수를 곱해서 나온 수치야. 갖고 있거나 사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으면 시가총액이 오르고 팔고 나가는 사람들이 많으면 시가총액도 떨어지겠지? 그래서 아무리 네이버 주가가 더 비싼 것 같아도 삼성전자 발행 주식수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삼성전자 시가총액은 413조 7,059억, 네이버는 64조 7,198억이야. 이렇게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우리나라 1등이기 때문에 1위 기업이라고 부르는 거지. 이게 바로 주가만 가지고 기업의 자산과 가치를 평가하지 말고 시가총액을 봐야 되는 이유야. 그럼 우리가 시가총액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뭘까? 바로 미래 산업의 트렌드가 어떤지를 말해주는 지표이기 때문이야. 최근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살펴보면 부동의 1위는 삼성전자지만 다른 종목들은 수시로 변하고 최근에는 반도체나 바이오, 플랫폼 관련주들이 상위에 랭크된 걸 알 수 있지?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야. 현재 상위권에 랭크된 기업들을 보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처럼 반도체, 플랫폼 관련 기업들이 강세야. 이런 기업들이 현재와 미래에 가장 성장성이 있다는 얘기겠지? 혹시 관심 있는 기업이 있다면 투자 전에 그 기업의 과거와 현재 시가총액의 흐름을 쭉 한번 봐봐. 지금은 괜찮아 보이지만 점점 떨어지는 추세인지 혹은 지금이 주식이 저평가되었지만 점점 성장성을 인정받는 추세인지가 큰 흐름으로 보일 거야. 다만 시가총액이 큰 기업들은 안정성과 성장성을 인정받은 만큼 크게 떨어지는 경우가 드물지만 반대로 갑자기 오르는 경우도 드물어. 요즘 말로 떡상을 기대하기 힘들다는 거지. 시가총액은 검색창에 시가총액을 검색하거나 사용하는 주식 어플에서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종목들의 순위를 쉽게 찾아볼 수 있어. 그리고 한국거래소에서 운영하는 KRX 정보데이터 시스템에서도 시가총액과 그 외 자료에 대한 공신력 있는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투자에 참고하길 바래.